안녕하세요. 싸랑나비입니다. 5월 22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. 싱가포르행 비행기가 강한 난기류로 인해 태국 공항에 비상착륙을 했다는 소식입니다. 비행기가 1800m 아래로 급하강하면서 안전벨트를 하지 않은 승객들이 비행기 천장에 부딪혀 뇌진탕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. 이 사건으로 70세의 승객 1명 사망, 70명이 다쳤다고 합니다. 차나 비행기나 안전벨트는 생명벨트입니다. 멕시코에서 이상 고온으로 원숭이들이 죽어나간다는 소식입니다. 얼마 전 이상 고온으로 올리브값이 폭등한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이번엔 멕시코에서 바닥에 원숭이 사체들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. 이 원숭이들은 탈수 증세로 집단 폐사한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하는데요. 현재 멕시코는 45도까지 올라가는 폭염으로 온열질환 환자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제 곧 인간 차례일 거라는 우려 섞인 댓글이 많았습니다. 독일에서 직장의 복장 규정을 어긴 직원이 해고를 당했다는 뉴스입니다. 독일의 한 공장 노동자 A씨는 빨간색 바지를 입어야 한다는 공장 규정을 어겨 해고당했다고 하는데요. 해고당한 A씨는 부당하다며 법원에 소송을 냈지만 법원은 공장 편을 들어주었다고 합니다. 이유인 즉 지게차가 오가는 공장의 특성상 안전을 위해 가시성이 높은 빨간 옷을 회사가 선택할 수 있으며 A씨가 입은 검은색 바지를 선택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